안녕하세요. 김남재 선정원수 다육이 모습입니다. 일주일 전에요, 두둘레야 두둘레야 종류들을 물을 흠뻑 줬죠. 그래서 일주일 뒤에 모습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오늘 담아 봅니다. 두둘레야 아이들은 동형 다육이죠. 대표적인 동형 다육이요. 백분을 뽀사시하게 바르는 동형 다육이랍니다. 그래서 겨울철 뭐 적정 온도만 맞으면 아주 추울 때는 휴면을 시키지만 온도가 한 십 도 이상 되면은 성장을 잘 하거든요. 그래서 요즘 날씨도 많이 풀렸고 그래서 일주일 전에 물을 흠뻑 주었답니다. 네, 일주일 전에 물을 흠뻑 주어서 오늘 보니까 얼굴들이 많이 변화했거든요. 물들이 많이 올라와서 뽀사시한 백분을 바른 아이도 있고 아직 깨어나지 못한 아이들도 있는데, 아직 깨어나지 못한 아이들은 왜 깨어나지 못하는지, 물이 잘 올라온 아이들은 예쁜 얼굴이 어떤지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두둘레 품종 중 제일 뭐 보편적인 아이죠. 제일 널리 알려져 있는 화이트 그린이랍니다. 얼굴이 많이 뽀사시해졌죠. 일주일 전에 요 녀석들 물을 흠뻑 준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물들이 잘 올라온 아이들도 있고요. 뽀사시하게 물들이 아주 잘 올라온 아이들도 있죠. 저쪽에 있는 아이들은 완전히 입장 자체가 그냥 성장을 하느냐고 정신이 없답니다. 이렇게 두둘레아 종류들도 겨울철에 성장하는 아이라 수분을 충분히 공급해주면 아주 자라는 게 눈에 보일 정도로 쑥쑥 자란답니다. 이 아이가 에듈리스거든요. 두둘레아 종류 중에서 에듈리스가 엄청 잘 자라죠. 두둘레아 종류 중에서 에듈리스, 누비제나하고 두 종류가 비슷하죠. 근데 누비제나하고 에듈리스를 비교해 보면 뭐 모르겠습니다. 뭐 어떻게 키우느냐에 따라 틀리겠지만 저는 에듈리스가 훨씬 잘 자라거든요. 에듈리스가 목대도 굵고 잎도 누비제나보다는 훨씬 잘 자란답니다. 이렇게 너무 잘 자라니까 뭐 귀신머리 같죠? 요 아이가 에듈리스랍니다. 에듈리스가 뭐 잘 자란다 그러면 요 누비제나는 샤프한 멋이 있죠. 이렇게 잎끝이 뾰족하거든요. 날렵한 모습에 각진 잎을 가지고 있는 게 에듈리스하고는 조금 틀린 것 같거든요. 요 아이가 누비제나랍니다. 에듈리스보다는 누비제나가 훨씬 이뻐요. 가격적으로도 많이 차이가 나고요.
연석들 작년 재작년에 분지하기 시작해서 요즘 뭐 한참 이렇게 얼굴이 두 개씩 네 개씩 이렇게 분지해 주거든요. 요 아이가 누비제나랍니다. 누비제나하고 에듈리스하고 큰 차이점은 자세히 보실래요? 이렇게 누비제나 잎끝은 뾰족하고 침가처럼 되어 있거든요. 근데 에듈리스 잎은 이렇게 동그란 잎을 가지고 있답니다. 요 아이는 에듈리스고요. 이렇게 잎끝이 뾰족한 아이, 요 아이는 누비제나랍니다. 잎끝이 많이 여려 가지고 물을 흠뻑 줬더니 잎끝이 많이 여리죠. 요즘 아주 그냥 성장하느냐고 잎이 샤방샤방한 얼굴이랍니다. 연석이 누비제나랍니다. 요쪽 위에 있는 애가 에듈리스고요. 요 가운데 잎이 큰 아이가 화리노사죠. 화리노사는 이렇게 두둘레아 종류 중에서 요 누비제나나 에듈리스와는 다르게 넓은 잎을 가지고 있죠. 요 아이가 화리노사랍니다. 이 아이가 화이트 그린이잖아요. 이렇게 얼굴이 물이 올라와서 뽀사시한데 자세히 보시면 여기 연석은 완전히 말랐죠? 요런 아이들은 줄기가 수관이 마른 아이들이거든요. 줄기가 썩어서 마르면은 이렇게 수관에서 물을 못 올려주기 때문에 이렇게 잎이 말라 있거든요. 요런 아이들은 줄기가 썩은 거거든요. 그래서 손질을 해서 다시 심어줘야 된답니다. 이렇게 예쁘게 정리해 줘야 되거든요. 이건 줄기가 썩은 거거든요. 이렇게 썩었죠. 물을 흠뻑 주고 나서 깨어나지 못하는 아이들이 있답니다. 보면은 이렇게 여기 요 연석 중에서 연석도 잎이 말라 있고요. 그죠? 한쪽은 요쪽은 물이 올라와서 뽀사시한데 한쪽이 말라 있거든요. 그러면 마른 쪽의 아이는 줄기가 썩어 있는 거랍니다. 요 아이는 많이 말라 있잖아요. 그러면 요 아이는 당연히 뿌리가 썩어 있는 거랍니다. 줄기의 수관이 줄기가 썩어서 수관들이 말라 있어서 물을 못 올려주기 때문에 말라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요런 아이들은 정리를 해서 다시 심어주는, 심, 심어 주어야 된답니다. 화이트 그리니도 선택을 하실 때는 전체적으로 고른 얼굴을 가진 아이들을 선택하셔야 된답니다. 이렇게 많이 머릿수가 많더라도 이렇게 말라 있는 부분의 아이들은 줄기가 썩어 있는 아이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화이트 그리니를 고르실 때는 얼굴 전체가 고르게 활짝 웃는 얼굴의 아이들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답니다. 이렇게 얼굴 전체가 고르게 올라와 있는 아이는 물이 정상적으로 올라오는 아이죠. 보면은 요거, 요 아이는 보면, 요 아이는 보면 여기 요 부분은 정상적으로 올라오는데 요, 요쪽, 요쪽이 못 올라오잖아요. 그죠? 그러면 요 아이는 수관이 썩어 있는 거고요. 요 아이는 전체적으로 다 못 올라오는 거잖아요. 다른 아이들은 이렇게 물을 올려서 얼굴이 시원시원하게 됐으면 요 아이는 아직도 쪼그라들어서 깨어나지는 못하면 요 아이는 원줄기가 썩었다든가 뿌리가 썩은 아이거든요. 그러니까 뽑아서 다시 다듬어서 심어 주어야 된답니다. 요 아이는 보면은 반은 살고 반은 죽었죠. 그죠? 요 반은 물이 올라오는 거고요. 반은 물을 못 올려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쪽을 다듬어서 다시 심어줘야 된답니다. 요 아이들이 정상, 정상적인 아이들이거든요. 물을 올려서 얼굴이 샤방샤방한데 보시면 요 세 녀석은 요 아이는 요쪽이, 요쪽에서 물을 못 올려주는 거고요. 요 아이는 전체적으로 다 물을 못 올려주는 것 같거든요. 요 아이는 요 부분은 잘 올라오는 거고요. 요쪽 부분이 못 올라오는 아이들이라서 줄기를 다듬어서 다시 심어서 뿌리를 내려야 된답니다. 물이 올라와서 예쁜 얼굴을 하지 못하고 이렇게 말라 있는 아이들은 이렇게 말라 있는 아이들은 뿌리가 썩었다든가 줄기, 줄기에, 줄기가 썩어서 수관에서 물을 못 올려주는 아이들이랍니다. 이렇게 줄기가 썩어 가지고 새 뿌리가 내렸잖아요. 그래서 얼굴이 이렇게 얼굴이, 어, 얼굴이 물을 못 올려주니까 이렇게 말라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얼굴이 현저히 말라 있는 아이들은 줄기가 이렇게 썩어서, 줄기가 이렇게 썩어서 새 뿌리를 내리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다듬어서 다시 심어줘야 된답니다. 화이트 그리니로 고르실 때 전체적으로 이렇게 얼굴이 고르게 하얀 색깔 뽀사시한 백분을 바르고 있어야 되거든요. 뭐 한쪽이 좀 큰데 한쪽이 좀 말랐다든가 색감이 붉은 색감이 많다든가 그러면은 수관이 잘못해서 물을 못 올려주면은 얼굴이 마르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얼굴이 고르게 백분을 뽀사시하게 마른 아이를 선택하셔야 된답니다. 오늘은 두둘레야 종류 중에서 화이트 그린이랑 에듈리스, 누비제나, 화리노사의 예쁜 모습을 보여드렸답니다. 다육이는 사랑입니다. 늘 행복이 가득한 멋진 일상 되시어요. 감사합니다.